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의 롯데시네마 강동점 앞에 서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4년 8월 8일 목요일 아침 7시 14분입니다. 자, 걸어서 출근길에 폭우가 쏟아졌는데요. 지금은 비가 그친 상태입니다. <laughs> 자, 방금 뉴스를 들으니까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께서 이번에 새로운 영화를 감독을 하셨습니다. 자, 몇 년 전에 미국의 아칸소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 미나리 굉장히 히트를 쳤었는데요. 자, 그 미나리의 감독이 바로 정이삭 감독님이신데요. 한국계 미국인이십니다. 이분께서 새로운 영화 트위스터스라는 새로운 영화를 8월 14일에 개봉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 트위스터스는 제가 최근에 한 몇 주 전에 <laughs> 미국의 50개 주를 대표하는 영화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게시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미국의 50개 주 각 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들을 소개해드렸던 겁니다. 그 중에 미국의 중부에 해당이 되는 오클라호마주, 아메리칸 인디언어로는 붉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오클라호마주 명칭의 유래는 아메리칸 인디언들의 언어로 붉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다라는 뜻인데요. 원주민들이 피부색이 약간 붉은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오클라호마주는 원주민들이 사는 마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미국의 중부 <laughs> 오클라호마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 재난 영화 토네이도라는 그 재난을 소재로 한 영화가 과거에 트위스터가 있었습니다. 트위스터. 이렇게 토네이도가 이렇게 그 바람이 지면을 이렇게 꼬면서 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트위스터라는 제목의 영화였는데요. 그게 오클라호마주를 배경으로 한 트위스터를 소재로 한 재난 영화가 과거에 트위스터라는 제목의 영화가 개봉이 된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영화의 후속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께서 8월 14일에 개봉시키는 그 영화의 제목은 트위스터스입니다. 그러니까 끝에 S자, S만 <laughs> 하나 붙은 겁니다. 과거에는 트위스터였는데 이번에 정이삭 감독의 그 영화는 트위스터 영화의 후속편으로 트위스터스라는 제목의 영화를 광복절 하루 전인 8월 14일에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자, 미국의 50개 주를 대표하는 영화 중에 아칸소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가 미나리였고 그게 수년 전에 히트를 쳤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그 미나리의 감독이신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께서 토네이도를 소재로 한 영화 트위스터스를 개봉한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laughs> 자, 오늘 현재 시각은 2024년 8월 8일 목요일 아침 7시 18분입니다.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보람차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자, 지금 새벽에 내린 폭우가 열대야로 지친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더위를 잊게 해드리는 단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Have a nice day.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롯데시네마 강동점 앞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